네, 안녕하십니까. 제이백사십삼 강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주봉지기 천종소요 화불투기 일구단이라. 자, 주봉지기라고 제가 읽었지만 여기서 우리가 의미상으로 이걸 볼 때는 앞에를 주 이래 놔야 되고 화 이래야 됩니다. 자, 주 술이라는 것은 봉지기, 지기, 나를 알아주는 친구를 지기라고 하잖아요. 술이란 봉, 만날 봉. 지기를 만나면 천종, 천종도 소적다. 천종이라고 할 때 종은 이거는 그 우리가 어 뭐 간장 종지, 뭐 고추장 종지 하는 조그만 그릇, 그런 걸 종지라 하잖아요. 그걸 한문으로 쓰면 이렇게 해서 종자라고 씁니다. 종자. 그래서 이게 조그마한 자녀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우리 그 고추장 그 종지는 잔만 하잖아요. 그래서 천잔도 적다, 모자란다. 술이란 지기를 만나면, 나를 알아주는 벗을 만나면 천잔도 모자라고, 화. 말은 불투기, 투기, 이 투는 우리가 보통 던질 투자라고 알고 있는데 이게 어, 합자로 한, 어디에 맞아 떨어지다, 뭐 일치하다 이렇게도 쓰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어, 두 사람의 뜻이 이렇게 잘 맞아 떨어질 때 의기투합이라 하잖아요. 의기투합. 이렇게 투합. 여기가 맞아 떨어진다는 뜻이거든요. 결국 합이라는 뜻이에요. 자, 그래서 말이 그 기회에 맞지 않으면, 기회에 맞지 않으면 일구 한 구절도 많다. 그죠? 딱 맞는 말만 하라 이런 뜻인데, 자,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술이란 지기를 만나면 천잔도 적고, 말이란 기회에 맞지 않으면, 그 시, 그 타이밍에 맞지 않으면 한 구절도 많다. 그러니까 말, 결국 요점은 여기입니다. 말 조심하라 이런 뜻입니다. 그죠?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